아! 다들 힘내세요. 조금만 더 하면 끝이에요.
이걸로 또 하나 해치웠군.
어? 베니랑 루프도 있잖아. 사료스탕스 녀석들 또 이상한 사고 치고 다니는 거야? 하, 이 사고 뭉치들을 여기서 만나다니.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사료스탕스라니! 그 녀석들은 우리가 물리친 지 오래다.
이럴 수가! 조심하세요. 사악한 분신들이에요.
유령이라니! 지금 세계수 교단의 제사장도 못 알아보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저는 세계수 교단의 제사장 네르입니다.
아, 네르? 우리 편지 받고 여기 온 거야? 너야말로 왜 그러는 거야, 교주? 교주가 갑자기 왜 네르를 못 알아보는 거지?
교주? 교주님이 여기에 계시다니 이 네르는 어느 때보다 기뻐요. 세계수 교단의 제사장 네르입니다.
난 요정장군 에르핀이다!
요정들 중 가장 강한 군벌이죠.
구, 군벌?
전 요정의 마법 브레인 에슈르입니다.
에슈르면 나? 음, 내가 똑똑하긴 한데.
요정들 중 가장 없어 보이는 가난한 자입니다.
어... 두고 보자. 이 재수없는 녀석.
난 베니야.
네, 베니입니다.
이 멍청한 녀석! 한창 몰입하고 있는데 산통 깨지 말라고!
교주식이나 되시는 분이 정말 눈치도 없군요.
여러분, 도플갱어들의 말에 휘둘리지 마세요. 저를 믿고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 다음 목표는 뭐지?
눈앞의 도플갱어들을 없애세요. 사악한 괴물들이 교주님을 인질로 잡고 있습니다.
에슈르, 각자 자기 도플갱어 정도는 처리할 수 있겠지?
그렇습니다, 주군. 각자 하나씩 맡아서 처리하죠.
우와! 교주! 어떻게 좀 해봐! 이 녀석들 날 때리려고 해! 말이 안 통하는 밥통들이야!
네, 교주님. 음, 오늘 아침이었는데 저기 네르님이 저희한테 모험을 하자고 찾아왔어요. 어, 잘 모르겠는데요. 별 차이 없어 보이는데. 옷이 비슷하니까 똑같은 인물 아닐까? 아무튼 요정왕국에서 허수아비 사제왕을 물리치고 다이너마이트와 바람총을 쏘는 사르스탕스 일당들을 소탕하고 엘프들 거리의 쓰레기 깡통을 다 박살내고 엎어놨어요. 엘리아스가 악당의 손에 떨어지기 전에 우리 걸로 만들려는 거예요. 그 다음엔 우주 지배자로 초월해서 세상의 중심이 되는 거죠. 네! 제사장님이랑 노니까 재밌어서. <laughs>